그러니까 또 사람을 상대방을 조종하는 건데 왜냐면 너는 나 없이 못해 막 이런 식으로.
조종. 아, 어, 어.
예를 들어 다른 애들이 너 너무 불편하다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애들이 나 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런 말을 하면 자기 혼자 소외된 느낌이 들고 그런 느낌이 드니까.
아, 어. 근데 야, 뻥치지 마. 너 내가 확인해본다 이러면 되잖아.
엄마가 잘해.
<laughs> 아니, 왜 당하냐고 내 말은. 안 믿으면 되잖아.
그런 말이 왜 있겠어, 엄마. 엄마처럼 다 따지고 다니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.
이게 너무 웃겨가지고.
어, 엄마처럼 따지는 거.
그래서 이게 너무 거창하고 이렇게 반드시 자기만의 논리가 들어가야 되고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.
음, 그렇네.
이런 것도 되게 좋거든요.
This article is about gaslighting. Gaslighting is related to a movie from 1944. So this movie's specific situation is a husband tricking his wife to thinking that she has lost her mind or she is just imagining.
아,
So like this, gaslighting is making someone can make a decision by themselves, and in other words, the person becomes another brain, another decision brain of a person.
어떻게 이런 말을 하지?
그러니까.
어.
Another decision making brain.
So which is very bad.
근데 이런 친구의 인증을 보고 아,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우리 아이는 뭐지? 왜 우리 한번 째려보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이 친구는 영어를 왜 이렇게 잘하냐면 한국어를 이렇게 잘해요.
어,
한국어로 워낙에 스토리텔링을 많이 하는 아이예요.
가장 먼저 아마존의 일단 수익을 보면 이제 여기서 그래서 매출이 38%. 근데 여기서 매출이라는 건 뭐냐면 벌어들인 돈.
음,
그러니까 그냥 막 이걸 만드는데 사용된 돈, 운반하는데 사용된 돈, 그리고 약간 그리고 광고하는 데 사용된 돈, 뭐 그런 게 다 있겠지.
광고? 응, 응.
그걸 합친 거를 빼지 않고 그냥 번 돈만 쓰는 거야.
어,
번 돈만 생각하는 거야.
그게 매출.
그게 매출. 그래서 매출의 38%를 차지하는 건데 매출에서 좀 높은 편이야, 많이.
어,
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 cloud computer service를 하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는 이제 회사 매출은 17%.
응,
근데 영업이익은 58%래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여기서 뭐냐면 영업이익이 이제 진짜 남은 돈.
응.
그러니까 내가 이걸 만들고 이걸 뭐 만들고 이걸 포장하고 운반하고 뭐 수수료를 걷거나 이런 보관하고 이런 거 같은 걸 다 합친 거를 빼준 게 영업이익.
비용을 뺀 거.
아.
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빠지지 말아야 될 함정이 뭐냐면 한국어로 설명할 때 아이가 틀리게 설명할 수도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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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것도 그냥 들어주세요. 왜냐면은 아이들이 계속 기사를 날마다 읽을 것이고 스스로 알아가는 것도 있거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신나서 말할 때 찬물을 끼얹지 말자. 그냥 무슨 말을 해도 아, 할머니처럼 아무 말 대잔치에도 다 아이고 우리 손자 말 잘한다.
<laughs>
반대일 수도 있어요. 어떤 아이는 또 엄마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듣는 걸 좋아하는 아이도 있거든요.
음,
말하는 게 어눌하거나 좀 자신 없거나 그런 아이들은.
음, 음.
그럴 땐 또 엄마가 말을 많이 해주셔야겠죠.